이걸 얼마나 솔직히 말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하라고 굳이 권하지 못할 것 같아요. 대학 잘 갈 애들을 뽑기는 쉽지는 않죠.
이건 1급 비밀 아닌가요? <laughs>
이거 다 촬영되고 있는 거죠.
어떤 거에 몰입해보는 그 순간 자체로도 아이들한테는, 요 시기에 특히 아이들한테는 그걸 해봄으로써 생기는 내적인 에너지, 그런 게 오히려 더 큰 에너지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 네, 안녕하세요. 대치파인만 원장 정다운이라고 합니다. 네, 오늘은 외대부고 하나고 요즘 제일 이제 관심도가 높은 자사고 중에 하나인데, 그 학교 두 곳에 대해서 얘기를 좀 들어보고자 저희 대치파인만 입시연구소 소장님이신 이수봉 소장님 제가 모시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좀 두 학교에 대해서 샅샅이 좀 파헤쳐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려고 하는데, 뭐 잠깐 인사 좀.
네, 안녕하세요. 이수봉입니다.
제가 조금 많은 질문들을 좀 준비해 왔는데, 네, 잘 대답해 주실 수 있으시겠죠?
아, 네.
네, 솔직하게.
네, 잘 대답 솔직하게.
네.
네, 솔직.
일단 가장 어머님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은 게 외대부고 하나고 입시에 그래서 결과적으로 성공하는 학생들은 어떤 학생들인지, 뭐 우리 아이가 준비할 정도의 아이인지 이런 것들을 좀 고민하고 계실 것 같은데.
그 얘기 2시간 동안도 할 수 있지만 아주 명쾌하게 답을 해보자면 전과목 내신이 all A이고 남이 믿을 만한 자기소개서를 쓸 수 있고, 그리고 자기가 공부한 내용에 대해서 면접관이 물어봤을 때 잘 답할 수 있고 끝! 이런 학생을 뽑는 겁니다.
간단하네요.
네, 간단하죠.
혹시 그러면 이 학교가 좀 학교가 원하는 약간 이제 인재상 같은 게 좀 있는 것 같으시던가요?
하나고는 체덕지감, 체력, 지식, 덕성, 감, 감성 이거까지 있어야 되고, 그리고 외대부고는 인성, 자율성, 창의성 이거 세 개가 있어야 되는데, 그 얘기 듣고도 또 사람마다 다르게 해석을 해요. 그래서 이런 것을 따지기보다는 오히려 더 중요한 것은 그 학교의 면접 형식을 보았을 때 어떤 애들을 결국 뽑는 거지 하는 걸 봐야 되는 거잖아요. 수학 문제 잘 풀고 과학 문제 잘 풀고 하는 애들이 공부 잘하는 애잖아요. 근데 하나고와 외대부고 입시에 성공하는 애들은 그런 애들이 아니거든요. 자기소개서 잘 쓰고 그것이 솔직한 글인 것처럼 보여야 되고, 그리고 공부한 내용에 대해서 말로 잘 풀어내고 이런 애들이 뽑히는 거죠.
그 외대부고 질문은 보면 세 가지가 이렇게 나온다고 하던데, 그게 미리 학생들이 제출한 자소서를 가지고 면접관들이 이렇게 질문 세 개를 뽑나 봐요.
그쵸. 미리 뽑죠.
근데 그거를 뭐 15분 동안 세 가지에 대한 답변을 하는 거면 그럼 뭐 하나에 뭐 한 4, 5분 정도씩 얘기를 해야 되는데 그렇게 길게 답할 수 있나요, 애들이? 막 살을 붙여가지고.
처음에는 잘 못하죠.
한 4분 정도를 혼자서 얘기하려면 기승전결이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그걸 말하기가 되게 어렵죠. 그래서 훈련을 많이 해야 돼요. 그리고 자기 나름대로는 기승전결을 만들어서 말했다 할지라도 듣는 사람이 또 이해가 안 될 수도 있거든요. 이 학교의 선생님이 수학 선생님일 수도 있지만 미술 선생님일 수도 있고 국어 선생님일 수도 있단 말이에요.
아, 질문 받으시는 그 면접관이요?
네. 네. 그러면 그 일반인 수준에서 이해할 수 있게 말을 차곡차곡 정리하면서 해줘야 되거든요. 이게 쉽지가 않죠.
그러니까 본인이 고른 주제는 되게 specific해서 전문성도 있고 이런 내용인데 듣는 사람이 내가 연구한 이 깊이 있는 이 주제를 이해할 수 있게 그렇게 풀어서 설명하는 그걸 준비해야 되는 거네요. 그러면
그것도 준비해야 되죠. 네. 그 앞에 또 나름대로 깊이 있게 공부한 것도 있어야죠. 뭐 아무리
일단 깊이를 만드는 것도 문제지만 그걸 전달하는 것도 그런 방향을 가지고, 이건 1급 비밀 아닌가요? <laughs>
이건 당연히 준비해야 되는 것들이죠.
근데 이제 아까도 잠깐 여쭤보긴 했는데, 뭐 그게 이제 이 아이가 수학과학 문제를 잘 푼다, 국어를 잘 푼다, 영어를 잘 푼다 이런 거를 확인할 수 있는 거는 아닌 것 같은데, 그런 방식으로 아이들을 뽑는 게 대학을 잘 갈 애들을 걸러낼 수 있다고 보세요?
이걸 얼마나 솔직히 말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완전히 솔직히 얘기해 볼게요. 안 된다고 생각해요.
<laughs> 걸러낼 수는 없다, 완벽하게는.
네, 완벽하게 걸러낼 수 있는 방법은 별로 없다고 생각해요. 뭐 예를 들어서 대학에서 뽑는 방법이 수능이라고 쳐요. 만약에 정시 수능 100%로 훌륭한 학생을 뽑아낸다고 가정했을 때 대학이, 그러면 고등학교 입시에서 똑같이 그 수능 문제를 내고 애들을 뽑는다면 이건 상당히 비슷한 방법이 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근데 이 방법은 그거하고는 다르기 때문에 대학 잘 갈 애들을 뽑기는 쉽지는 않죠.
그러면 이 방식으로 공부 잘할 애들을 걸러내는 거는 또 나름의 한계가 있는 것 같은데, 그럼에도 결과가 어쨌든 외대부고 하나고 최근에 결과들이 계속 좋잖아요. 대입 결과들이.
일단 냉정하게 얘기해서 깔때기가 있다고 쳐요. 깔때기에 지원자들이 들어가요. 그리고 어떤 방법을 통해서 깔때기 밑으로 이제 합격자들이 이렇게 삐져나와요. 그런데 요 깔때기에 들어가는 애들 자체가 최상급 애들이 이미 들어가 버리는 거예요. 그럼 여기에 방법이 뭐가 됐든 최상급 애들이 다시 나오는 거예요.
외대부고는 이제 질문지 3개가 학생별로 이렇게 전달이 되는 것 같고, 근데 하나고는 또 그런 방식은 또 좀 아닌 것 같던데, 하나고 면접은 또 좀 어떤 차이가 있나요?
하나고는 완전히 자기소개서에서만 질문하진 않고요. 학생부에서도 질문을 조금 추려내기도 하거든요. 예를 들어서 오늘 저는 아침에 밥을 해 먹을 때 쌀통에서 이렇게 쌀을 떴단 말이에요. 쌀을 한 바가지 두 바가지 이렇게 떠가지고 밥을 지었는데, 외대부고는 이 쌀통에서 쌀을 세 바가지 뜨는 거예요. 세 바가지 떠가지고 질문 세 개를 만드는 거거든요. 근데 하나고는 질문을 만들 때 이 쌀통 자체를 털어내는 거예요. 전부 다 뒤집어 엎어서 털어내려고 해요. 근데 이렇게 털어내려고 해봤자 <laughs> 결국 15분밖에 못 쓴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외대부고는 15분 동안 5분, 5분, 5분 이렇게 시간 배정이 되어 있는 건데, 하나고는 다 털어내서 15분이다 보니까 이제 털어내려는 의도를 가졌어요, 면접관이. 그래서 다 물어볼 거야 이렇게는 하는데 결국은 부분적으로 밖에 못 물어보죠. 질문을 엄청 많이 해요. 그래서 우리 학생들 중에 30개 넘는 질문을 받은 학생들도 있어요. 외대부고와 다르게 또 혹시 너는 거짓말하는 거 아니냐, 네 진짜 이런 공부한 거 맞느냐, 이런 식으로 질문을 하기 때문에 학생들이 조금 압박감을 느끼기도 하죠. 이렇게 압박감을 느끼는 애들이 있고 또 그렇지 않은 애들도 있어서 외대부고의 면접과 다르게 애들마다 느끼는 이 느낀 점이 천차만별로 달라져요. 외대부고는 딱 형식이 정해져 있어요. 문제 3개 뽑아. 이 문제 3개로 질문을 해야 돼. 그리고 종이로 찍어가지고 책상에 놓을 거야. 말을 하는 게 아니야. 이런 거죠.
자소서는 비슷한 정도의 퀄리티가 필요하다고 보시나요? 두 학교가 다?
비슷한 정도가 필요하다고 보지만 하나고의 경우에 좀 더 과장 없이 솔직하게 써야 되는 측면.
탈탈 털릴 수 있으니까. <laughs> 그런데 자소서 쓰는 과정까지는 비슷해야 되지만 면접을 준비하는 과정은 조금 다르게 준비를 해야 되겠네요. 그러면 외대부고는 뭐 한 질문에 대해서 좀 길게 서론, 중론, 결론을 만들어서 하는 연습을 좀 해야 되고, 하나고 같은 경우는 단타로 들어오는 질문의 핵심 위주로 딱딱딱 짧게 얘기를 해야지 그 다음 질문을 또 받고.
네. 외대부고도 핵심 위주로 얘기해야지 핵심도 아닌 걸 주렁주렁 얘기하면 걘 떨어져요.
그러면 이제 탐구는 어떻게 <laughs> 가르치는 거며, 예, 뭐 그런 노하우가 좀 있으신가요?
궁금증을 가져보아라. 궁금증을 가지고 궁금한 것에 대해서 답을 찾아 떠나는 여정을 가져야 된다. 궁금증, 여정, 그리고 여정 끝에 너의 소감, 이 세 개를 적으라고 해요.
그럼 자소서를 잘 썼는데 질문에 대해서 답변을 또 잘 해야 되는 거잖아요. 보면 이제 외대부고랑 하나고랑 답변하는 스타일도 좀 달라야 되는 것까지는 알겠는데, 그럼 그 답변을 이게 중학교 친구들 이렇게 처음부터 이렇게 줄줄줄 얘기하는 거는 쉽지 않을 텐데.
보통 애들은 자기 얘기만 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내가 어떤 내용을 준비를 하잖아요. 그러면 온몸이 그걸 준비한 상태가 돼요. 근데 누가 톡 건드리잖아요. 그러면 준비한 그게 확 쏟아져 나와요. 근데 그걸 물어본 게 아니거든. 그러니까 애들이 마음이 급한 거예요. 대부분 애들은 마음이 급해서 지가 하고 싶은 얘기들 위주로 먼저 해요. 그러니까 구술훈련의 최초의 시작은 물어본 거 답해야 된다. 면접관이 뭘 물어본 건지 잘 들어야 된다. 잘 들어야 되고, 그리고 자기 얘기의 구조가 어떻게 흘러가는지를 자기 생각으로 읽어낼 줄 알아야 돼요. 지가 무슨 얘기 하는지 모르는 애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구조를 잘 잡아야 된다는 거. 그리고 세 번째로 다른 사람한테 계속 얘기를 내뱉어 봐야 돼요. 그래서 그 사람이 못 알아듣겠다, 어느 부분은 모르겠다, 이 얘기를 계속 해야 돼요. 그리고 이렇게 내뱉고 연습을 할 만한 공간도 확보되어 있어야 되죠. 그런 걸 어머님이 도와주실 수 있으면, 그런 걸 도와주신다면 합격을 하는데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불합격 시에 이런 탐구를 좀 해보고 자소서를 써보고 면접 연습을 해보고 했던 과정들이 어떻게 보면 그 시간을 절약해서 수능 문제 하나라도 더 풀고 그런 생각이 들진 않을까? 뭐.
그런 말씀 많이 하세요. 합격하고 나서도 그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고요. 과고나 민사고를 다니고 있는 학부모님께도 그 얘기 들은 적 있어요. 그게 비록 수학이나 과학 영역의 입시라 할지라도 실제로 수능 문제 그 자체는 아니지 않느냐, 그걸 할 걸 그랬다, 이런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걸 얼만큼 활용하고 그 입시 경험에 대해서 어떻게 해석할 것인가 하는 부분은 학생과 어머님의 몫이거든요. 그리고 시간에 대한 문제보다 더 큰 부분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잘 안 됐을 때 절망하는 거거든요. 절망은 되게 세게 오는 거잖아요. 그 입시를 하다 보면 난관이 오거든요. 어려운 게 나타나고 좌절이 생길 수 있고 괴로움이 오고 내가 이거밖에 못하나 하는 게 생각이 날 때도 있고, 근데 이 모든 것이 어찌 보면 인생도 그런 거잖아요. 그래서 이 입시를 시작할 때 이 입시 경험이 통째로 나의 성장에 도움이 되는 것이다. 우리는 그래서 이 입시를 한번 해보는 것이다. 이런 식으로 학생하고 어떤 해석의 틀을 미리 만들어 놓기를 바래요.
그렇지 않았을 때 절망감은 이루 말할 수 없어요. 제가 그 절망에서 헤어나오지 못하는 애들도 많이 봤었거든요.
사회가 점점 예전에는 정말 지필 막 이런 거 위주로 아이를 좀 평가하고 막 이런 게 위주였다면 요즘은 뭐 학생부 종합전형이라는 것도 있고 뭐 당장 뭐 고입도 이런 식의 면접을 보고 뭐 구술력이 지금 중요한가 막 이런 생각도 들 수 있거든요. 예. 순간순간 의문이 들다가도 결국은 사람들 사이에 이렇게 의사소통이 잘 되고 자기 생각을 잘 전달하고 요점을 잘 파악해서 그거에 맞춰서 일을 하고 뭐 이런 것들이 사회를 살아가는 데 있어서는 더 필요한 요소도 있는 것 같아서 평상시 교과서에서 공부했던 것들만 그냥 이제 공부하는 걸 말고 이제 주변을 좀 탐색하면서 또 본인이 새로운 주제를 찾아보고 그걸 또 깊이 있게 뭐 연구도 해보고 찾아도 보고 실험도 해보고 통계도 내보고 뭐 이런 과정에서 안 해본 경험들을 해보는 거, 그러고 그거에 몰입해보는 거, 어떤 거에 몰입해보는 그 순간 자체로도 아이들한테는 요 시기에 특히 아이들한테는 물론 그걸로 인해서 생기는 기회비용의 시간이 좀 있을 수는 있지만 예, 그걸 해봄으로써 생기는 내적인 에너지, 그런 게 오히려 더 큰 에너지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 네.
중학교 때 만났던 친구들, 그 친구들을 나중에 대학교 가고 나서 취직하고 나서 다시 또 만나잖아요. 그때 봤던 능력, 그때 키웠던 능력 거의 그대로예요. 그러면 이 중학교 3학년 때 했던 이 공부의 위력이 어마어마한 거잖아요. 그런 점에서도 뭐 가치 있다고 볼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외대부고 하나고 지원을 고민하는 친구들한테 한마디 하시겠냐고 물어보면 하실 얘기 있으세요?
아니요, 저는 하라고 굳이 권하지 못할 것 같아요. 하고 싶을 때, 매우 열심히 하고 싶을 때, 그때 하라고 하고 싶어요.
오늘 하나고 외대부고에 대해서 되게 깊이 있는 <laughs> 질문들을 좀 드렸는데 이 얘기를 들으시면 또 우리 아이가 이런 입시를 잘 치를 수 있는 아이인지 아닌지 어머님 스스로도 조금 판단해 볼 수 있는 정도로 저희가 되게 구체적인 정보들을 많이 드린 것 같기는 한데, 그래서 같이 이제 봐주신 분들한테도 그런 게 좀 잘 전달이 됐으면 좋겠고, 네, 오늘 네, 그간에 많이 <laughs> 쌓여있는 이제 공략들을 활용해서 네, 자세히 설명해 주신 소장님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